안녕하십니까, SJ카이캐스트 모터스입니다. 오늘은 또 우연히 제가 아는 정보로 따지면 전국에 두 대밖에 없는 차량이 닛산 300ZX를 탑승 후기를 적어볼까 하네요. 오늘 이 차를 탑승하게 된 계기는 저도 운 좋게 어쩌다 보니까 탑승할 기회가 생기게 되었습니다. 저도 평소에 이 차에 관심이 많았고 저도 JDM을 좋아하는 마니아로서 진짜 이 차를 한번 만나보게 되었는데요. 저번에 토요타 GT86을 동생으로 만나보게 되고 이걸 탑승으로 만나게 되는 건 진짜 저도 영광이라 생각합니다. 이 차의 연식은 1991년식이고 우선 외관에 보면 진짜 헤드라이트가 저는 개인적으로 봤을 때 약간 람보르기니 디아블로? 네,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헤드라이트는 일단 범퍼도 뭐 그렇고 되게 보존 상태가 좋네요. 와, 보존 상태가 감당하고 특히 저 휠이 이뻤습니다. 이런 순정휠이 진짜 이뻤어요. 여기 닛산 브레이크도 보이고, 그리고 뒤에 라이트 뒤도 진짜 이쁩니다. 야, 이 리어 라이트가 전 진짜 매력있어요. 양쪽에 리어 라이트랑 여기 머플러도 듀얼 머플러고 이게 가장 매력있습니다. 특히 이런 180랑 비슷하게 이런 와이퍼도 매력이 있다는 점이죠. 우선 이제 자, 우선 실내를 한번 보겠습니다. 가시죠. 자, 우선 실내의 느낌은 그렇습니다. 진짜 스티어링 휠도 되게 올드한 디자인에 타코미터도 진짜 아날로그식인 게 진짜 아날로그 감성이 확실히 느껴지는 게 마음에 듭니다. 진짜 90년대 일본 스포츠카의 이런 느낌이 상당히 매력 있습니다. 그리고 수동 변속기네요. 수동. 네, 그리고 진짜 와, 이 JDM의 이 올드한 향이 좀 되게 매력 있습니다. 실내도 되게 이뻐요. 여기 보시면 이런 색깔도 올드하면서도 이쁘고 진짜 매력 있어요. 진짜 시트도 그렇게 불편하지 않고 진짜 매력 있습니다. 경적이 이거는 독특하네요. 원래 일반차는 여기 있잖아요. 여기 있습니다. 경적 버튼이 되게 독특해요. 진짜 저만 그렇게 생각하지만 경적 버튼이 양쪽에 이렇게 있어요. 약간 영화에서 보면 니트로 킬 때 그 버튼 느낌 나지 않나, 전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젠 그리고 자, 한번 여러분들 배기음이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그래서 이젠 배기음을 들어보겠습니다. 한번 들어보도록 하죠. 하나, 둘, 셋. 자, 내부에서는 이런 와, 웅장한 배기음을 들립니다. 이제 외부에서 한번 들어볼까요? 외부에서는 또 느낌이 다를 수도 있습니다. 자, 외부로에서 들어보겠습니다.
이것도 독특한 게 안전벨트가 위치가 독특합니다. 문하고 연결이 되어 있다는 게 또 새로운 건데 진짜 일반적인 차들에서 볼 수 없는 방식이 되게 독특합니다. 그리고 이제 토탈적인 평가를 위해서 앞으로 가보시죠. 자, 저의 토탈적인 평가를 갔습니다. 일단 외부에서 보는 이 디자인도 90년대 일본차 느낌에 상당히 매력적이고, 그리고 전 특히 이 프론트의 디자인이 약간 람보르기니 디아블로의 느낌이 상당히 매력이 있었고, 뒤에 같은 경우는 이 후미등, 이 리어 라이트와 와이퍼가 창문하고 이렇게 설치되어 있는 게 매력이 있었습니다. 와이퍼가 뒤에도 있다는 게 매력이 있었고, 그리고 머플러 쪽도 상당히 이쁩니다. 머플러도 듀얼 머플러인 게 진짜 매력 있어요. 그래서 자, 다시 앞으로 가볼게요. 그래서 오늘은 실차 리뷰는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고, 조만간 또 좋은 다이캐스트 리뷰나 좋은 실차 리뷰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그때 만나도록 해요. 안녕.